안녕하세요, 조폴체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고삼의 이천이십오 년 유월 모의고사 제가 분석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어, 간략하게 정리를 했고요. 여기 보이시는 요 링크들이 있죠. 제가 이 유월 모의고사를 이렇게 정리를 한 겁니다. 자, 하나하나 들어가면서 살펴볼게요. 일단 일 번의 문제지 정답 해설은 들어가셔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인상적인 문제들은 순전히 제가 주관적으로 인상적인 문제들을 제가 뽑아본 겁니다. 음, 그러니까 문제가 쉽다 어렵다 이거 외에도, 외에도 소재나 그리고 문제 출제 스타일에서 좀 참신했다, 이전과 좀 달랐다 라고 느껴졌던 문제들도 포함하고 있는 거니까요. 어, 이건 재무삼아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고난이도 정답률, 오답률, 여기가 이제 중요한데 이비에스와 메가스터디를 이렇게 나란히 넣었어요. 이비에스부터 먼저 보시면요. 네, 이렇게 문항번호가 삼십삼, 사십일, 이십일, 삼십구, 삼십이 번 이 순서대로 쭉 나와 있죠. 그러니까 빈칸이 두 문제가 있고 일 지문 이 문항의 제목 문제, 그리고 밑줄의 의미, 그리고 문장 넣기 이렇게 꼽혔네요. 여기에서 이제 주목할 건 밑줄 의미가 이비에스에선 무려 삼 위가 됐고요. 일 지문 이 문항에서 제목이 이렇게 꼽히는 것도 흔한 건 아니죠. 그리고 오답률을 보시면은 오답률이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대 이렇게 되는데 평가원에서 출제한 유월 모의고사 치고는 이 정도면은 상당히 쉬운 겁니다. 이비에스에서는 일단 이렇게 나왔고요. 이제 메가스터디입니다. 자, 메가스터디는요. 어때요? 삼십삼, 삼십사, 삼십구, 사십, 이십일. 아까 이비에스하고는 좀 다르죠? 일단 빈칸이 두 문제, 문장 넣기 한 문제, 요약이 나왔습니다. 요약이 이렇게 어려운 문제 탑 파이브 안에 들기는 그렇게 흔한 건 아닌데 메가스터디에서 집계한 자료에서는 이렇게 요약문이 탑 파이브 안에 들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밑줄 의미가 꼽혔네요. 근데 이게 오답률 보세요. 메가스터디의 오답률은 아, 모두 사십 퍼센트대입니다. 이건 상당히 쉬웠다는 거예요. 삼월 모의고사도 아니고 유월 모의고사가 이렇게 나왔다는 건 굉장히 쉬웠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이제 전체 정답률 듣기. 이제 보시면요. 어, 이거 메가스터디 자료예요. 여러분 보세요. 자, 구십 퍼센트대죠. 딱 한 문제 십오 번이 팔십팔 퍼센트 나왔는데 사실 이것도 쉽게 나온 거죠. 그러니까 아까 고난이도에서 살펴봤던 그 난이도가 듣기에 이렇게 잘 나타나 있죠. 다음은 전체 정답률 읽기입니다. 읽기의 전체 정답률 보면 이십일 번이 오십구 퍼센트 뭐 이렇게 나왔네요. 그리고 이십구 번 칠십삼 퍼센트, 이십구 번은 어법 문제죠. 이거 쉬웠다는 거예요. 삼십 번도 육십팔 퍼센트, 삼십일 번 육십일 퍼센트 이렇게 나왔고, 네, 한번 쭉 보시면 됩니다. 삼십이 번부터는 어려운 문제잖아요. 사십 번까지 이렇게, 아, 사십이 번까지 어려운 문제고, 네, 이 수치만 보면은 뭔가 어렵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는데 아니에요. 이거 되게 쉽게 나온 겁니다. 아무튼 전체적으로 고르게 쉽게 나왔구나 정도로 아시면 되고, 등급 가른 문항의 도표는 이거는 자기의 현재 등급 그리고 자기가 현실적으로, 어, 바라보는 등급에서 어떤 문제가 많이 틀렸는지를 살펴볼 때 활용할 만한 자료죠. 어, 예, 참고해 보세요. 이렇게 됐고, 그리고 고난이도 문항 모음입니다. 여러분 이거 이게 제일 중요해요. 제가 봤을 때. 그 여러분이 모의고사를 치르고 나서는 항상 이런 고난이도 문제들을 직접 풀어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 이 영상에 이 고난이도 문항이 있는 링크를 제가 올려놓을 거니까 들어가서 보시면 되겠죠. 예. 이게 제일 실, 실용적인 면에서는 이게 제일 좋아요. 자, 이제 고난이도 정답률 추이를 보겠습니다. 이비에스 자료로 보시면요. 네, 삼월은 이제 시작하는 때고, 그러니까 이 정도 나왔고, 뭐 이 정도면 무난한 겁니다. 오월이 꽤 어려웠어요. 근데 유월은요, 오월보다 더 쉬웠습니다. 뭐 오월이 뭡니까? 삼월보다도 쉬웠네요. 예. 그리고 유월 모의고사 얼마나 쉽게 냈는지 알겠죠? 자, 이렇게 나왔으면요, 구월 모의고사에서, 어, 난이도가 높아질 가능성이 더 높아요. 예, 이거 명심하세요. 유월 모의고사가 쉬우면요, 구월 모의고사는 많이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수능에선 그 중간을 추구해요. 명심하세요, 이거. 자, 그리고 메가스터디 자료를 보면 뭐 이것도 뭐 아까 이비에스하고 추세는 똑같죠. 삼월은 뭐 그냥 삼월답게 나왔습니다. 근데 오월은 어려웠어요. 그러면 이제 유월은 오월보다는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웬걸?
훨씬 쉬워졌죠? 예. 유월은 많이 쉬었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그렇게 됐으면 이제 구월 모의고사에선 유월 모의고사보단 어려워질 텐데 제 생각엔 많이 어려워질 거다라고 보는 게 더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구월 모의고사를 대비하시면 어렵게 공부하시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살펴봤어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지금 이 모의고사 링크들을 하나하나 들어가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유월 모의고사에 대해서 뭔가 정리를 하고 싶으시면 이 자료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물론 영상 소개글에 다 링크를 올려놨어요. 그래서 자기 필요에 따라서 활용을 하시고 혹시 보시면서 궁금하신 게 있으면 저한테 질문 올리시고요. 네, 이렇게 유월 모의고사 치르시느라고 애 많이 쓰셨습니다. 계속 응원할게요. 화이팅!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은 치유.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